자, 녹화 들어갑니다. 3, 2, 1, 스타트. 자, 오늘은 아시아나항공에 대해서 완전히 총정리, 유상증자와 그 다음에 앞으로 급락했는데 앞으로 주가 방향과 저는 어떻게 대처할 건지 이렇게 전체적으로 한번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자, 제가 아시아나항공을 처음 추천해 드렸던 게 5월 25일이었어요. 거래 정지 먹기 이틀 전에. 그래서 이때는 기분 좋았죠. 거래 정지 되기 전이라 제가 추천하고 저도 이제 실제 샀죠. 그 다음에 그 다음날 오르고 그 다음날 또 오르고 이틀 연속 3%, 7% 이렇게 올라서 굉장히 기분이 좋았는데 갑자기 거래 정지를 먹었어요. 그죠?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께 그래도 무조건 매수하고 앞으로 장기적으로 아시아나가 굉장히 좋기 때문에 강력 추천을 해드렸습니다. 그리고 거래 정지는 먹었지만 상폐되거나 그런 일은 절대 없을 거다. 그렇게 말씀을 드렸었고, 자, 근데 이제 아시아나항공이 거래 첫날 사실 올라야 되는 게 저는 정상이라고 봤는데 떨어졌어. 장 초반에 22,000원까지 갔는데 훅 떨어져서 18,650원에 마감을 했어요. 근데 이날 거래량을 잘 보시면 거래량은 1,600만 주나 되는데 기관, 개인, 외국인이 매수 매도량은 굉장히 적어. 굉장히 적어. 그래서 저는 근데 이렇게 폭락한 거는 뭔가 이유가 있다. 그래서 저는 이 움직임이 정상적이라고 보지는 않고, 또 아시아나항공은 또 코스피 200 종목이에요. 그래서 공매도 허용 종목이죠. 그쵸? 그래서 제 생각에는 이거는 공매도밖에 답이 없다. 공매도로 떨어뜨린 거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봅니다. 제가 증거는 없어요. 그렇다면 이제 제가 개인적으로 이렇게 생각을 해봤죠. 왜 공매도를 쳤을까? 보통 공매도는 이렇게 높이 올랐을 때 공매도 치는 게 정석인데, 아시아나항공은 지금 바닥인데 여기서 공매도를 쳐, 여기서? 최저점이 10,000원이었는데 여기서 공매도를 치는 건 전혀 상식적이지 않고 제가 봤을 때는 굉장히 비상식적이에요. 그래서 저는 그 이유를 어디서 찾았냐면 외국인들이 1월 15일부터 1월 15일에 갑자기 물량이 20% 늘어납니다. 자, 보시면 외인 물량이 이게 아시아나항공 일별 주가인데 없다가 별로 없죠. 5% 정도 수준이다가 갑자기 1월 15일 날 20%로 늘어나요. 요거는 이유는 제가 못 찾았어. 검색을 좀 해봤는데 이 이유는 못 찾았는데 어쨌든 이때 20% 확 늘어났고 그 뒤로는 거의 변동이 없어요. 지금 19.96%, 1%도 변동이 없죠. 굉장히 좀 변동이 없는 편입니다. 그래서 본격적으로 이제 외국인들이 들어오는 것 같은데 제가 봤을 때 외국인 확보 물량이 너무 작아. 그래서 물량 확보를 할 시점에 거래 정지를 먹는 바람에 개미가 좀 몰렸겠죠. 그래서 개미 털기가 하는 게 아닌가. 개미 털기. 이제 그게 바로 저희 상상입니다. 그리고 중요한 거는 아시아나항공이 오늘 또 아주 저평가 상태라는 거고, 그리고 저는 앞으로도 이제 분할 매수 할 예정이었고, 실제로 저도 이날 거래 재개한 날 19,000원에 19,200원인가 추가 매수를 했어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아시아나항공 유상증자에 대해서 많은 분들이 이제 주가는 상승할까 하락할까 궁금한 점이 많으실 텐데, 저는 아시아나항공뿐만 아니라 모든 유상증자에 <clears throat> 관련해서 어차피 이런 거 유상증자 이런 거는 분석해봐야 의미가 없어. 왜? 어차피 세력이나 오너가 답을 정해놓고 가는 거야. 그렇기 때문에 일반적인 룰을 있을 수 있지만 답이 항상 같지는 않아요. 어쩔 때는 오르고 어쩔 때는 떨어지고, 이게 굉장히 좀 유상증자 가격, 또 제3자 배정이냐 뭐 일반 공모냐 뭐 이런 식으로 해서 또 굉장히 이게 변동성이 크기 때문에 이게 예측하는 게 사실상 의미가 없어요, 제가 봤을 때. 그래서 저는 최대한 심플하게 한번 접근을 해봤는데, 자, 이거 대한항공인데, 대한항공이 올해 초에 유상증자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때가 1월 말에 권리락이 있었고, 그 다음에 3월 말에 실제 유상증자를 했어요. 근데 권리락 있을 때까지는 주가가 올랐어. 그렇죠? 그 다음 유상증자 나올 때 그다음 그대로 뚝 떨어졌고, 그래서 뭐 아시아나도 이렇게 간다는 보장은 없지만 그냥 뭐 같은 편이니까 뭐 이렇게 갈 수도 있지 않을까. 오너 또는 대주주한테 유리한 방향으로 하는 거기 때문에 제가 오너라면 최대한 아시아나항공 주식을 확보하는 방향으로 갈 거고, 주가가 이미 바닥인데 앞으로 오르는 게 뻔하잖아요. 제가 이제 그 5월 25일 날 그 올린 영상 보시면 아시아나항공이 얼마나 저평가되어 있고 매출과 영업이익이 앞으로 얼마나 좋아질 건지 설명을 해드렸죠. 그렇기 때문에 당연히 주가가 쌀 때 주식 확보가 최우선이고, 돈 말고 남은 게 뭐 있겠어요. 그쵸? 이 표정 보니까 대답이 없어. 어떤 건지. 일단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고, 자, 그 다음에 이제 이번 급락을 조금 더 생각해 보니까 이제 이번 급락이 비정상적이라는 생각이 들면서 아까 말씀드렸던 정지 기간 동안 대한항공의 상승률에 비해서 얘는 너무 오르지도 못했는데 떨어졌다. 그 다음에 아까 말씀드린 공매도, 그 다음에 현재 가격이 바닥 수준이라는 것을 종합했을 때 이번 급락이 굉장히 정상적이진 않다. 그렇다면 기준을 바꿔서 외국인 기관 입장에서 이번 하락을 생각해 본다면 외국인들은 물량을 확보했을까요? 아니면 진짜 외국인은 매도했을까? 근데 이것도 정확히 답을 알 수가 없어. 왜냐하면 우리나라 그 개인 기관 그 거래 시스템이 정확하지가 않아. 이게 아까 이거 있죠? 요거랑 그다음에 이제 공매도도 조야만 할 수도 있는데 큰 의미가 없는 게 그게 정확하지가 않아요.
그리고 이제 아시아나 같은 경우는 뭐 시총 1조 몇천억밖에 안 되기 때문에 굉장히 좀 외국인들이 마음 먹으면 아니면 뭐 세력들이 마음 먹으면 뭐 쉬운 레벨의 작전에 속하죠. 이 정도는. 제가 말하는 세력은 그냥 코딱지만한 세력들 말고 진짜 큰 손들. 삼성증권의 유령 주식 무차입 공매도 사건이 불과 3년 전 2018년 4월에 있었던 일이에요. 혹시 모르는 분들을 위해 간단히 설명해 드리면, 이날 삼성증권 직원이 실수로 공매도로 이빠이 쳤어. 근데 공매도 주식 갖고 있는 건 없는데 공매도 친 거야. 말이 안 되죠. 내가 갖고 있는 주식이 뭐 예를 들어 100주밖에, 빌린 게 100주밖에 없는데 10,000주를 공매도 친 거야. 예를 들면 이 무차입 공매도 말이 안 되는 건데, 실제로 우리나라 증권사에서 이런 일이 비일비재하다. 특히 외국계 같은 경우는 통제할 방법도 없어. 제가 봤을 때는. 자, 그래서 중요한 건 이거예요. 외국인과 기관이 얼마나 샀는지 팔았는지 알 수가 없어. 그러면 그 답은 어디에 있냐? 개미한테 있단 말이야. 누군가는 팔았을 테니까. 개미는 이번에 털렸을까요? 안 털렸을까요? 22만원에서 16만원까지 확 내리 찍었는데 개미는 버텼을까? 손절했을까? 개미가 만약에 버텼다고 생각한다면 외국인 기관이 던진 게 맞는 거고, 그쵸? 개미가 털렸다고 생각하면 외국인 기관이 매집하고 있다고 보는 게 맞겠죠. 그래서 저는 이번 급락을 보면서 아, 이게 확실히 크게 될 놈이구나, 뭔가 있구나, 저는 좀 그렇게 생각이 많이 들었어요. 이게 아무 의도 없이 이렇게 급락하지는 않았을 거다. 뭔가 매집하는 세력이 있다. 굉장히 작전주를 보는 느낌이라서, 작전주 보면 이런 경우가 굉장히 많거든요. 거래정지 먹고 급등 급락, 또 유중 있고 감자 있고, 이거 감자 있었잖아요, 그죠? 그런 생각이 많이 들었습니다. 근데 이제 아포니메스님께서 또 이제 또 반론을 일부 좀 제기해 주셨어요. 자, 보시면 아시아나항공 뭐 979억 원 유상증자 참여 예정, 그 다음에 영업이익 당기순이익 4분기 연속 적자, 그 다음에 아시아나항공 현재 팔려가는 토깽이, 그 다음에 거래 재개 미수 몰빵 주담대가 들어왔을 것이다. 세력은 어떻게 할 것인가. 자, 이렇게까지 이제 써주셨어요. 그래서 거래 3일까지는 뭐 고려하지 않겠는가. 그 다음에 아시아나 주가는 어느 선인가. 뭐 이렇게 굉장히 좋은 의견을 많이 써주셨어. 그래서 요거에 대해서 제가 답변은 아니고, 그래서 저의 투자 전략, 아시아나항공 투자 전략을 간단하게 또 설명을 글을 올렸습니다. 어떤 내용이냐면, 먼저 우리 카페 숨은 고수 아포니메스님께 감사 인사 드리고요. 자, 아포니메스님의 반론은 충분히 가능성 있는 반론이고, 앞으로 그렇게 그런 악재 때문에 떨어질 수 있겠죠. 자, 근데 그 카지노에 가면은 무조건 이기는 원금을 잃지 않는 투자법이 사실 있어요. 그게 뭐냐면, 첫 판에 지면 둘째 판에 두 배를 걸고, 두 번째 판에 지면 거기에 셋째 판에 또 더블을 걸어. 그래서 질 때마다 두 배를 거는 거야. 내가 한번 질 때마다 두 배를 걸면 결국 내가 한 번에 이기게 돼 있잖아. 그러면 내가 그동안 잃었던 게 한 번에 다 회수가 돼요. 일명 마틴게일 베팅법이라는 건데, 이 마틴게일 베팅법에서 승률이 50대 50이라면 무조건 돈을 잃지 않고 내가 이길 확률이 50%를 넘는 순간 무조건 돈을 벌 수가 있어요. 자, 이게 아시아나항공과 무슨 상관이냐면, 저는 아시아나항공의 마틴게일 베팅법을 적용 중이에요. 쉽게 말하면 그냥 물타기라고 생각해도 됩니다. <laughs> 물타기. 물타기 다들 아시잖아요. 많이 하고 계시죠? 자, 아시아나항공이 현재 시가총액이 1조인데 3년 뒤에 시가총액이 3조가 된다고 하자. 뭐 1년 뒤도 좋고 3년 뒤도 좋습니다. 어쨌든 3조가 된다고 하자. 근데 이제 감자 가능성을 얘기해 주셨기 때문에 저는 지금 상태에선 감자가 좀 어렵다고 보는 게, 이번 분기는 흑자 전환이 예상되고 있고 이제 곧 좀 있으면 7월 말이니까 곧 발표하겠죠? 기사 보니까 흑자 전환을 갈 수 있다고 하는데, 흑자인 기업이 감자하는 경우는 거의 없어요. 흑자인데, 그쵸? 그래서 어쨌든 감자를 할 수도 있겠지만, 그래서 만약 감자 없이 시가총액 3조가 됐을 경우 나는 200%의 수익을 얻을 수가 있죠. 1조가 3조가 됐으니까. 그 다음에 이제 2대1 감자가 됐다고 합시다. 2대1 감자가 됐고, 그 다음에 증자가 됐어. 그래서 총 주식수는 똑같다고 치고, 그리고 시총이 다시 3조가 됐을 경우는 이제 나는 억울하게 원금 반토막, 주가 반토막, 반을 뺏긴 거죠. 사실 감자가 되면 억울하게. 그래도 3조가 되면 50%의 수익이 납니다. 그리고 가정 2의 상황에서 이게 반토막이 됐지, 실제로 뭐 감자가 됐다고 쳐. 감자가 됐다고 치고, 그러면 저는 어떻게 하냐, 여기서 투자금을 한 번 더 넣습니다. 저는 만약에 진짜 이게 감자가 반토막이 되면 thank you 하고 거기서 아마 투자금을 더 넣을 거예요. 투자금을 더 넣어서 그러면 3조가 된다면 첫 투자금은 50%의 수익이 되고, 두 번째 투자금은 이제 200%의 수익이 나는 거겠죠. 이게 결론은 뭐냐면, 아시아나항공이 시총 3조까지만 가면 어떤 방법으로 가든 팔지만 않으면 수익이 나게 돼 있어요. 게다가 시총 5조까지 가면 200%, 50%가 아니라 400%, 150%가 됩니다. 지금 대한항공이 오늘 시가총액이 대한항공이 지금 몇 조냐? 지금 딱 10조 5천억인데, 저는 아시아나항공이 시총 5조까지도 가능성이 있다고 봐요. 결국엔 3조까지는 무조건 가고 5조도 불가능은 아니다. 가능성이 있다고 보고, 이제 문제는 그거죠. 그렇다면 시총 3조가 될 확률은 몇 프로인가? 이 확률에 따라서 생각이 달라질 수 있겠죠. 저는 그 확률을 굉장히 높게 보는 거고, 또 그 확률을 굉장히 낮게 본다면 조금 아시아나항공에 투자하지 않는 게 좋겠죠. 그렇죠? 그래서 이 문제에 따라서 갈릴 거라고 생각이 들고, 저도 제가 틀릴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뭐 제가 뭐 항상 다 맞추는 것도 아니고, 그러나 지금 현재 제가 분석한 기업 중에서 원금 손실 가능성이 적고 높은 수익률이 예상되는 종목은 솔직히 아시아나항공, 장기 투자했을 때 지금 가장 좋은 종목이 저는 아시아나항공이라고 생각이 하고, 또 만약 제가 지금 글로비스에 지금 제 돈 거의 다 들어가 있는데 글로비스가 수익이 많이 나서 정리를 한다면, 그리고 아시아나항공이 이 정도 가격을 유지한다면 저는 당연히 이쪽에 좀 투자금을 많이 늘릴 생각이에요. 근데 한 가지 아쉬운 게 있다면 지금 아시아나항공이 주식담보대출 되는 증권사가 없어. 그래서 짜증이 나요. 왜냐면 나는 사고 더 사고 해야 되는데. 그래서 그것도 어떻게 보면 좀 약간 이런 생각도 들어. 아, 이거 개미들이 투자 많이 못하게 하려고 아시아나. 그래서 일부러 지금 증권사들이 다 막았나? <laughs> 좀 약간 좀 너무 아전인수격이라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 지금 하여튼 아시아나항공이 뭐 정지 먹어서 그런 건지 적자 기업이라서 그런 건지 대주가 되는 증권사는 현재 없는 상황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아시아나항공에서 한번 쭉 정리를 해봤고요. 저는 5월 25일부터 지금까지 저 한 번도 뭐 변함없이 흔들림 없이 장기적 투자로 봤을 때 아시아나항공은 정말 좋은 회사다. 그리고 뭐 감자는 저는 그 확률이 좀 낮지만 있더라도 원금 손실 가능성은 적고, 그래서 자신 있게 여러분들 또는 누구한테든 추천할 수 있는 그런 종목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아시아나항공 총정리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Thank you very much.